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기다림이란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프랑스에서 한 젊은이가, 당테스라고 하는 젊은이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힙니다. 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됐고요. 어, 정치적인 문제로 휘말렸습니다. 어느 쪽에도 서지 않았던 그가 아, 아무도 벗어날 수 없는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가-, 간수를 잘 회유해서 벗어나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는 결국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을 저주하며 하나님을 욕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스스로 파멸합니다. 절망합니다. 모든 것은 끝이다. 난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라고 생각하고 이 고통을 끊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스스로 자결하려고 해도 도구가 없습니다. 결국 굶어서 죽기로 결정합니다. 그는 더 이상 아무 음식도 먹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벽 너머에서 사각 사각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감옥 속으로. 그는 파리아라고 하는 신부입니다. 같은 감옥에 수감돼 있던 사람이 탈옥을 계획하고 계산해서 땅을 파고 왔는데 그 당테스의 방으로 잘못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그날부터 그 신부는 당테스에게 정치, 어, 또 매너, 또 외국어, 역사 등등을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그저 아무것도 모르게 철부지, 철부지처럼 돈만 밝히며 살아가던 당테스가 이제 그곳에서 배움을 익힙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한 섬에 아무도 알지 못하는 보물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렇게 그곳에서 십사 년이 흐른 후 이 파리아 신부가 죽게 됩니다. 파리아 신부가 죽자 그 신부를 담아놓은 통 안에 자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부의 시체를 가장해서 탈옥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신부가 알려주었던 섬을 찾아가 보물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신부에게 배웠던 모든 지식을 기반으로 그는 귀족으로 살아갑니다. 그 이야기를 담은 소설이 몽테크리스토프 백작이라고 하는 소설입니다. 여러분, 그 몽테크리스토프 백작이 마지막 소설 마지막에 친구에게 한 편지를 쓰면서 한 구절로 마무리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지혜는 이 두 단어 속에 담겨 있다. Attendre et espérer라고는 말을 남깁니다. Attendre et espérer. 기다려라. 그리고 희망을 가져라. 입니다. Attendre, 기다려라. 그는 기다렸기 때문에, 사실은 기다린 게 아니라 그가 견디고 기다리지 못하는 순간, 기다림이 끝나기 전에 그에게 파리아 신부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함으로 그의 구원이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다리는 첫째 주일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로 마련한 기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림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 기다리던 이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때 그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요, 그 이전에 이스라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었냐면 그리스도의 오심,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기대와 기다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림으로 가득했습니다. 예수님 탄생 이야기 중에 시몬 할아버지, 안나 할머니 이야기는 교회 좀 다니신 분들은 다 아시죠. 평생을 메시아를 기다리다가 그 메시아, 아기 메시아를 만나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모습들.
세례 요한이 등장하자 사람들은 그가 범상치 않는 존재인 줄 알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모두 바라고 기다림으로 그를 그리스도인가 생, 심중에 생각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렸습니다. 뭘요? 메시아를 바라고 기다려서 세례 요한을 그리스도 메시아인 줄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서 그리스도가 오시면이라고 말하면서 그때가 되면 자기 문제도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여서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 앞에 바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런 말씀을 선포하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이 말씀, 이 본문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심에 대한 예언적 말씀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그들은 가슴속 깊이 새기며 말씀을, 약속을 붙잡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대하고 기다렸던 사람들로 유대 사람들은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메시아의 기다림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던 이것은 매우 이상하고 매우 특이한 상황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역사를 뭐 아담부터 따지기는 그렇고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본다면 아브라함부터 지금 이 시대까지, 예수님 오시는 바로 이 시대까지 그 어떤 시대도 지금처럼 예수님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찼던 시대는 별로 없었습니다. 특히 성경이 기록되어 있던 바로 그 시절, 예를 들면 출애굽 시대, 그리고 사사시대, 왕정시대 이렇게 나눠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시대들을 보면 결코 예수님, 메시아의 오심을 그들은 기다리고 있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눈앞의 문제 해결에만 급급하며 삽니다. 자기 문제 해결하고 평화롭게 살면, 여유롭게 살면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의 구원은 잊어버리고 눈앞이 조금 편안하면 그 평안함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출애굽 시절에 그들은 고통 가운데 노예 생활을 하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때 하나님이 건져주셨고요. 사사시대에도 그들이 여유로울 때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세상 의지하고 우상 섬기다가 어려워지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반복되는 것이 사사시대입니다. 왕정시대는 어떻습니까? 다윗 왕, 솔로몬 왕 풍성한 은혜를 누렸을 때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솔로몬 시대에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 이후에 나라가 나눠졌고 그들은 계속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눈앞에 있는 우상을 섬겼고 세상의 권력을 추구해갑니다. 세상의 정치 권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다가 결국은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남유다도 멸망에 다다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멸망하는 시점에 기록했던 말씀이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메시아의 임재하심을 선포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백사십 년쯤 지나서 남유다도 멸망에 처합니다. 그때 등장한 선지자가 예레미야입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외쳤던 선지자가 에스겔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때까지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그들을 떠난 것 같은 그 절망적인 상황에 포로로 잡혀가서 그 포로의 자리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기 시작합니다. 아, 백사십 년 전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아를 약속하셨지라고 떠올립니다. 그리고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약속을 붙잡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전에 하박국을 통해서 전해주셨던 하나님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면서 메시아의 오심을 기대합니다. 구약에는 그때만 메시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메시아의 말씀이 나옵니다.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뱀을 저주하는 말씀을, 여자의 후손 메시아의 오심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의 약속들이 등장합니다. 어떤 학자는 구약의 한 백 개 정도의 구절이 메시아의 예언이라고 보고요. 어떤 학자들은 구약의 한 사백오십 개 정도가 메시아에 대한 구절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메시아에 대한 사상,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생각으로 구약은 가득 채워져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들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메시아를 기다린 건 언제부터냐? 포로로 잡혀가서 모든 것 희망이 끊어진, 모든 인간적인, 인간적인 가능성이 끊어진 바로 그 자리, 포로의 자리. 당테스가 감옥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절망하던 그 자리에서 다시 희망이 생긴 것처럼 포로로 잡혀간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메시아라고 하는 희망을 깨닫게 하십니다. 아니, 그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비로소 그들은 그 절망의 자리에서 메시아라는 희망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지었지만 또다시 그들은 절망의 상황 속에 빠집니다. 그리스가 전 세계를 제패하고 그 이후 그의 부하들이 나라를 나눠, 나눠 먹으면서 북쪽, 남쪽으로 이스라엘 중심으로 북쪽과 남쪽으로 나라가 나눠져 있을 때 이들이 북방, 남방 나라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스라엘 짓밟고 그들을 전쟁터로 완전히 유린해버립니다. 사람들을 눕혀놓고 전쟁에 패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마차로 짓밟으며 지나갔습니다. 성전에 돼지 피를 뿌리며 그들을 모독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의 소망을 가지지 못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에 있는 신구약 중간기라 불리는 바로 그 시절입니다. 이러한 시간을 삼사백 년이 흐르는 그 시간 속에서 선지자도 등장하지 않고 어떤 새로운 메시지도 전해지지 않는 바로 그 암울한 시간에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곳에서 과거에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며 그곳에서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메시아에 대한 생각으로 그들은 충만해집니다. 이제는 정말 메시아에 대한 마음으로 가득 차서 곧 오시옵소서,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소망도 없습니다. 나에게는 어떤 기대도 없습니다. 나는 나를 도무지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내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에게는 절망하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그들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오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바로 이렇습니다. 내가 뭔가 할 만할 때 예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아니, 그전에도 예수님의 오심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의 오심, 메시아의 오심을 기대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와 계시죠? 오시죠? 와 오셨죠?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오시는 게 아니라 이미 와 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주인 되어 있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할 때 예수님의 오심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도 나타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를 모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과거 전도사 시절에 굉장히 교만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면서 뭐 저 인물에 교만할 게 뭐가 있었나 싶겠지만 저도 리즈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교만했습니다. 잘났습니다. 혼자 제일 잘난 줄 알았습니다. 웬만한 설교자들의 설교에 감동을 받지 못했습니다. 특히나 제 또래 전도사들의 설교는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뭐 저런 설교를 하고 있나 생각했습니다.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전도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를 주님께서 절망으로 이끄셨습니다. 제 삶에 어떤 사건이 벌어진 게 아닙니다. 어느 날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의 죄를 깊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제가 얼마나 초라하고 아무것도 아닌지, 내 삶을 내가 도무지 핸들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아무것도 책임질 수 없는 사람임을, 첫째 아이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 사랑하는 아들도 네가 책임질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깨닫게 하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시간 이후에 고개를 들지 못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송상근 집사님처럼 이렇게 살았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땅만 쳐다보고 살았습니다. 절망이었습니다. 저에 대한 절망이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구나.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지내고 슬픔에 잠기고 실의에 빠져서 있던 날, 주일 저녁 예배였습니다. 그날 저녁 설교는 제 친구 전도사가 설교하는 날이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하, 저 설교를 또 어떻게 듣고 앉아있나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그날 저는 기대에 차서 그 설교자를 바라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설교자를 통해서 내게 생명의 말씀을 주실 것이다. 기대하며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모리아산의 아들을 바치는 그 설교였습니다. 그 설교를 하면서 아브라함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할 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가 그곳에 있었음을, 그것이 복의 길이었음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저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은 재앙이 아니고 복이다, 축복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설교자가 인도네시아 이병우 선교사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저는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에 저의 삶과 목회와는 전혀 다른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이 들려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전에는 이런 메시지를 안 주셨겠습니까? 수도 없이 그런 말씀을 듣고 읽고 저도 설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저의 삶에 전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절망적인 자리, 모든 소망이 끊어진 바로 그 자리에서 들려졌던 그 말씀은 저의 인생을 그 이후 완벽하게 이끌어가는 구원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말씀은 바로 그 절망의 자리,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자리, 그 이후에 전쟁터로 짓밟히던 바로 신구약 중간기의 바로 그 자리에서 말씀은 메시아를 기대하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새겨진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매주 교회를 옵니다. 설교를 듣습니다. 성경 공부를 합니다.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닌 분은 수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씀들이 지금 현재 내 삶에 구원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그 말씀이 구원이 되고 그 예수님이 내게 메시아로 역사하시는 것은 언제입니까? 내가 절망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항복한 그 자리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직도 견딜만 하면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계속 내 삶은 더 깊이 고난 가운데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아닙니다. 오늘 내 삶이 객관적으로 더 절망스럽냐 더 고통스럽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캄캄한 존재임을 고백하는 순간 그 자리가 메시아를 대망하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제가 늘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말기암에 걸렸어요. 교통사고 나서 막 사지가 막 문제가 생기고 침대에서 이제 일어날 수 없는 순간이 되어서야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라고 부르짖지 말고 감기 몸살에 그렇게 부르짖자고요. 감기 몸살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라고 부르짖는 것이 지혜로움입니다. 그 자리가 절망의 자리가 되었을 때 그곳에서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하박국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로마서에서 언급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입니다. 이것은 교회 좀 다닌 분들은 다 아는 구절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근데 이 믿는다라고 하는 이 믿음, 히브리어로 믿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에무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에무나라고 하는 단어는 언제 사용하느냐? 파수꾼이 밤을 새워서 지킬 때 사용하는 겁니다. 파수꾼이 밤을 새워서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것이 에무나입니다. 잠이 오고 너무 피곤한데 눈꺼풀을 올리면서 버티는 겁니다. 견디는 겁니다. 그 시간만 견디면 되는 겁니다. 견뎌내는 게 믿음이다 하는 겁니다. 믿음은 될 줄 믿습니다 하는 거의 믿음이 아니에요. 믿습니다 라고 희망에 차서 기대에 가득 차서 믿습니다 하는 것만 믿음이 아니라고요. 어느 날은 우리의 그 믿음이 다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하, 이게 되겠나? 이렇게 기도해도 응답도 없는데 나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다. 이게 일, 이 년도 아니고 수년이 흘렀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 이게 되겠나 하는 절망의 자리에 놓여 있어도 거기서 우리 스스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 내리지 않고 조그마한 빛을 바라보며 아주 작은 말씀의 가능성을 붙잡고 그냥 오늘을 버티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버티고 견디기만 해도 믿음이라는 겁니다. 확신에 차서 믿습니다라고 외치는 믿음만이 믿음이 아니라 버티고 견디고 오늘을 통과해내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걸어가다 보면 당테스의 감옥 옆에서 사각사각 벽이 뚫리는 소리가 나듯 우리의 삶의 자리에 메시아가 오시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분이 오셔서 우리를 만나실 겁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겁니다. 구원은 내 안에 있는 가능성으로 이루는 게 아닙니다. 내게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 전적으로 주를 의지하는 순간 주께서 일방적으로 부어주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 구원의 역사가 우리 비손의 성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